부탁을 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오늘 우리 핑크색 풍선을 이렇게 흔들어 주시는 내빈분들과 그리고 우리 멀리서 뭐 서울, 경기, 아산, 뭐 이렇게 뭐 정말 먼 곳에서 함께해 주신 우리 다나와 팬분들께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또 오신 만큼 맛있는 한우도 저랑 같이 드시고 가셔야 되니까 약속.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 제 이름이 김다나니까 다나 노래 듣고 아픈데 다 나으시라고 다음 곡은 어, 우리 앉아 계시지 말고 먹은 것도 소화도 좀 시키고 또 소고기 먹어야 되니까 신나게 한번 흔들어 보자는 의미에서 이디엠 버전 자기야 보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신나게 즐겨주세요. 자기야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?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젠 알겠니? 자기를 만나서 사랑을 알았고 사랑을 하면서 정이 들었죠. 나만의 사랑을, 나만의 행복을 말로는 설명할 수가 없잖아요. 어쩜 좋아, 자기가 좋아, 멋진 그날 자기가 좋아. 자기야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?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? 다 같이 박수!
어쩜 좋아 자기가 좋아 멋진 그대 자기가 좋아 자기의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자기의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. 한 번 더! 자기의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자기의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. 뛰세요! 우리 경북 한우 경진대회 화이팅! 아, 너무 감사드립니다. <laughs>